안녕하세요, 연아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그동안 유튜브 활동이 없었던 점 죄송하고요. 오늘 그래서 뭘 할 것이냐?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액괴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첫 번째 액괴, 은하수 액괴인데요. 좀 뚝뚝 끊어지고 그래서 제가 물풀이랑 물을 조금 추가했어요. 오, 굴러가. 여전히 뚝뚝 끊어지고요. 이건 별로 좋아하지가 않으니까 <laughs> 그냥 넘어가고. 하! 두 번째 액괴. 이거는 제 수제 액괴입니다. 파란색 아이클레이를 넣어서 만들었죠. 느낌은 좋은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냥 그런 액괴입니다. <laughs> 좀 그저 그런 액괴입니다. 예쁘죠? <laughs> 아이, 뭔가 거부감이 느껴지니까 다시 닫아주고요. 세 번째 액괴, 진주알 슬라임, 핑크색 진주알 슬라임입니다. 오, 안 돼. 네, 괜찮아. <laughs> 생각보다 잘 늘어나네. 이 액괴는 좋은데 너무 많이 묻어요. 진주알 슬라임. 이건 흰색, 투명색? <laughs> 이건 핑크색보다 좀 잘 안 늘어나요. 대신에 잘 안 묻어요. 아. 다섯 번째 꽤 인생 버킷 치즈치즈 괴물입니다. 이건 느낌도 좋고 다 괜찮은데 많이 만져서 그런지 때가 타서 좀 싫더라고요. 때가 더 탈지도 모르니까 빨리 넣어줍니다. 여섯 번째 꾀 이거 풍선 젤리 매직 괴물. 밑에 반짝이 가라앉았어요. 이거는 말랑말랑한 게 느낌은 되게 좋은데 잘 안 늘어나요. 어? 잘 늘어나네? 아. 다음은 파란색. 파란색은요, 아까 이 핑크색에 비해서는 좀 더 잘 늘어나고요. 더 예쁘죠, 이게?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일곱 번째 액괴는 실친 유튜버 백지의 수제 액괴예요. 만들어서 저 줬어요. 백지 채널 보시려면 영상 설명란에 채널 링크 걸어놨으니까 백지 채널 많이 들어가 주세요. 네.
자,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 액괴입니다. 리얼 샤베트 꾸미 액괴. 이건 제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액괴예요. 자, 여기 1층, 2층, 맨 위에 여기 3층. 전 이 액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더라고요. 층이 생기는 것, 전 층 생기는 액괴 굉장히 좋아해요. 층 생기는 액괴를 좋아해서 이 액괴가 좋고요. 전 좀 말랑말랑한 느낌의 액괴가 좋은데 이것도 말랑말랑해서. 그리고 이거는 많이 만지고 적게 만지고의 차이겠지만 때가 잘 안 타요, 이 액괴는. 때가 잘 안 타니까 오래 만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 액괴 추천합니다. 강추! 강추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, 이렇게 총 8개의 액괴를 소개해봤는데 재밌게 좀 보셨다면 <laughs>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럼 연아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